아, 멘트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너무 어그로를 끄시길래.
샬롬. 이딘.
저희 이딘 채널에 처음 <laughs> 나오는 예진수너. <laughs> 잠깐, 내가 처음. 날씨가 땀이, 어머 어머. 이러시면 이제 조금 곤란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어? 좀 삐딱하게 나온다, 그치?
예진아, 너 쌍꺼풀 좀 했어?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럼 어떡하냐고. 아, 안 되겠다. 여기다 이렇게 설치해놔야겠네. 현우도 나와야겠다, 이제. <laughs> 어머, 어머. 밥을 먹어. 와, 이거 귀여워.
먼저 절제 안 해.
아이고. 왜 우리 방은 핫플이 되었는가? <laughs> 소연대기, 소연대기, 와!
천국으로 안내하는 천안지구.
짠!
네, 순천 항대.
순천
보이나 보이나?
순천 항대입니다.
보인다 보인다. 항대다 항대. 와. 순천 항대.
와! 와! 얘들아 힘내, 얘들아 힘내. 좋아, 좋아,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와, 왜 이렇게 많지? 오케이, 붙어, 붙어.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